네, 이어서 김영식 서울대 명예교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종태 교수로부터 얼마 전에 이 학회 60주년 <clears throat> 기념행사의 축사 청탁을 받고 바로 든 생각이, 제가 학회 60주년을 축하하는 축사를 한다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말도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축하를 받아야 할 처지에 있는 사람한테 축하를 하라고 그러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만큼 학회와 저를 따로 떼어놓지 않고 하나로 생각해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좀 생각해 보니까 사실 이미 한참 전부터 제가 학회하고는 떨어져서 학회 밖에서 지내온 학회 외부 사람이 되어 있었던 걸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학회 외부 사람으로서 학회 60주년을 맞이해서 학회를 맡아서 일하는 사람들, 학회의 주인들을 축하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우리 학회와 처음 인연을 맺은 것은 사실상 한국과학사학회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된 것은 1977년 6월 초에 미국에서 귀국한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송상용 선생님께서 서울대로 찾아오셔서 만나 뵀을 때였습니다. 그때 당신은 항상 가지고 다니시던 가방 속에서 입회 원서를 내미시고 서명을 받아가셨습니다. 하지만 그 뒤 제게 바로 학회 일을 시키지는 않으셨습니다. 아직 제가 그때는 학위 논문을 끝내지 못하고 있었고 화학과에서 강의를 해야 하면서 또 강의를 하면서 논문을 써야 하는 상황을 배려해 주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냥 그 학회 여러 행사에 행사에 참가해서 발표하기도 하고 토론자로 참석하는 그 정도였습니다. 그러다가 아마 송 선생님은 정확한 날짜까지 기억하시겠지만 1983년인가에 그동안 줄곧 간사를 맡아오던 송상용 선생님이 간사직을 내놓으시고 그걸 박성래 선생님께 넘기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때 대개는 한참 동안은 송 선생님만큼 오래는 아니지만 한참 동안은 박 선생님이 간사를 하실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박 선생님이 그 교무처장이셨던가요? 교무처장이라는 보직을 맡게 되고서 갑자기 제가 간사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얼마 있다 1991년에는 송상용 선생님께서 학회장이 되시면서는 그동안 쭉 맡아오시던 학회지 편집인까지 제가 맡게 됐습니다. 결국 1년 두 차례 학술 발표회를 개최하고 학회지를 발간하고 그 외의 행사 여러 가지들, 학회의 모든 일들을 맡아 하게 됐습니다. 물론 뭐 다 짐작하시겠지만 송상용 선생님께서 계속 도와주셨고 가끔 참견도 하셨지만 대체로는 제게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이 실제 학회에 이런 일들을 해야 하는 것도 그랬지만은 여러 일들을 미리 걱정하는 것도 제게는 큰 일이었습니다. 예컨대 제 아버님 기일이 11월 6일인데 그 당시에는 11월 첫째 토요일이 저희 학회였기 때문에 가끔 학회 추계 발표회하고 겹치고 그럴 때는 지금 생각하면 참 우스운 일이지만 그럴 때는 제가 그 아버님 기일 때문에 참석하지 않고 자리에 없으면 무슨 큰 문제라도 생길 것처럼 걱정을 하고 불안해했습니다. 사실 제가 간사를 맡아 하던 처음에는 우리 학회의 발표회에 그 오늘 모인 청중보다도 더 적은 수의 숫자가 참석할 때도 많이 있었고 그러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1999년에 제가 학회장이 되고 그때 간사를 여러 명으로 늘리면서 학회의 각 부문을 그 부문 간사가 맡아서 책임지고 일하도록 하고 회장은 관여하지 않는 그런 체제를 시행했습니다. 그렇게 운영하다가 2000년 가을 학회, 그 2000년 11월에 학회 창립 40주년 기념회를 마치고 그 차기 회장인 이성규 선생님께 회장직을 넘긴 후에는 학회 운영에서 완전히 손을 떼고 전혀 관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면서 학회가 점점 충실해지고 자리 잡게 됐고, 그러면서 지난 수년간은 제가 그 학회의 발표회에도 참석하지 않는 일이 있을 정도로 됐습니다. 천천히 이 학회의 바깥 사람이 된 거죠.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바로 이 점이 우리 학회를 두고, 아니 여러분의 학회를 두고 축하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학회가 탄탄하고 믿음직하게 되었다는 거죠. 저 같은 사람이 굳이 나서서 걱정할 필요가 없이 든든하게 운영되고 있는 내실 있는 훌륭한 학회가 되었다는 거지. 이게 진짜로 진정으로 축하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학회 창립 60주년에 오늘의 학회의 상황을 기쁘게 여기면서 그 축사라는 걸 하라고 했으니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을 하면서 과거 자료를 들춰보니까 10년 전에 2010년 11월 5일에 전주에서 거행된 학회 창립 50주년 기념학회, 그때 여기 있는 분들도 참석한 분이 많았을 텐데 거기 특별 세션에서 첫날이니까 11월 5일 저녁이나 밤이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제목이 학회 창립 50주년을 맞는 한국과학사학계라는 제목으로 제가 발표한 내용이 있어서 그걸 되돌아봤습니다. 그때 저는 우리 학회가 창립된 후 지난 50년 동안 큰 발전을 이루어왔고 이를 기념하고 축하하는 자리에서 생각해보면 축하해야 할 만한 이유가 충분하다라고 얘기하고 여러 가지 서로 연관된 이유를 들었습니다. 그때 제 생각에는 그 파워포인트도 만들고 사진도 보여주고 했던 것 같은데 기억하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축하해야만 할 이유가 충분한 그런 여러 이유들 중에는 10년이 지난 지금에도 우리 학회의 상황에 해당되는 내용들이 있어서 그 중에 몇 가지만 다시 한번 보면은, 첫 번째 제가 그때 지적했던 게 우리 학회의 지난 50년을 돌이켜보면 축하할 일이 무엇이다 하면서 제가 지적했던 게 학회와 과학사 학계가 함께 발전해오고 있다. 이는 당연한 것 같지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다. 다른 나라들의 경우에 그렇지 못한 예들을 많이 본다. 우리 학계의 모든 거의 대부분 학자들이 많이 적극적으로 학회 활동에 참여한다. 이에 따라서 집행부만의 임원들이나 그 측근들만의 학회가 아니라 학계 전체의 학회가 되었다.
처음은 우리 학계가 작아서 그랬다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지금은 결코 작다고 할 수 없다 하는 얘기를 했고, 이렇게 된 데에는 사려 깊은 여러 선배 학자들, 전상훈, 유경로, 송상용, 오진곤, 박성래, 남문현 이런 분들을 제가 그때 이름을 적어놓은 거 보면 그분들을 언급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게 한 가지였고, 또 한 가지는 우리 학계가 균형과 건강한 다양성을 유지하고 있고 정체하지 않고 변화해 왔다고 이야기하고 7가지 측면을 얘기했습니다. 7가지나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첫 번째하고 마지막만 들어보면은, 첫 번째로 우선 분야에 있어서의 균형과 다양성을 가지고 있다. 주제로는 물리과학, 생명과학, 의학, 기술을 망라하고, 시기로는 전통과 근현대를 다 다루고 있고, 지역은 서양, 동양, 한국을 다 다루고 있다. 이 중에서 때로는 한쪽으로의 치우침, 한쪽의 소홀함이 있었지만 장기적으로는 균형을 유지해왔다. 여기에는 역시 선배 학자들의 기여가 있었는데, 특히 송상현 교수께서 과학사 내부의 여러 주제 영역들뿐만 아니라 주변 분야, 과학철학, 과학사회학, 과학정책학, STS 등과의 연결에도 기여해 주셨다. 결과적으로 과학학 또는 STS 영역과 과학사 전문 영역과의 조화로운 연결을 이루고 있다. 그러면서 물론 역사학 분야, 사회사나 사상사 분야와 그런 연결을 이루었는가에 대해서는 회의적일 수 있겠지만 이라는 토를 달고 있었습니다. 그때 일곱 번째로 든 거는 우리 학회가 프로페셔널들과 아마추어들, 다시 말해서 전문학자 연구자들과 대부분의 과학자 출신들인 과학자들인 아마추어들과의 관계, 우리 학회에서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 관계가 어떤 면에서는 한 방향으로 변화해 왔다고 할 수 있다. 아마추어 중심에서 프로페셔널 중심으로 변화해 왔다. 그리고 사실 이것은 당연한 바람직한 방향이었다고 할 수 있다 하는 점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아마추어들의 활동을 완전히 배제하는 것은 옳지 않고 아마추어들과 계속 연결을 갖고 포괄하여야 한다. 우리 학계는 이 점에서도 적절한 균형을 이루어 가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생각해 볼 분야들로 의학사와 수학사를 예로 들어서 우리 학계에 의사와 수학자들이 주도하는 의학사, 수학사 분야가 있고 우리 과학사 학계와 어느 정도의 분리 상태, 어느 정도의 그 텐션 같은 것이 있고 특히 의학사 분야와 이런 게 있다는 지적을 했습니다. 분야의 특수성 때문에 이 두 분야들, 수학사와 의학사 분야에 더 심할 수 있는데 사실은 모든 분야에서 어느 정도 찾아볼 수 있다는 점을 지적을 했습니다. 10년 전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제가 덧붙인 말이 지금까지 우리 학교의 상황에 대해 어쩌면 자화자찬을 했다고 할 수도 있고 실제 상황이기보다는 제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상황을 이야기한 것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컨대 우리 과학사학계가 분야에 있어 다양성과 균형을 유지하고 있다고 했지만 현재의 상황과 특히 추세면에서 그렇지 못한 점으로 동서양 모두에 있어서 시기적으로 현대에만 집중하고 전통을 등한시하는 점, 그리고 동양과학사의 경우 한국에만 집중하고 중국, 일본은 등한시한다는 점을 지적하고 이런 면에서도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균형을 되찾아갈 것을 기대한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50주년 기념, 그러니까 지금부터 10년 전에 제가 했던 내용들인데 오늘날도 대충 할 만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지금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가 이런 면까지를 고려해서 앞으로도 계속 발전해서 더 충실하고 훌륭한 학회가 될 것을 바라면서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뜻깊은 이야기를 해주신 세 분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 박수 드리겠습니다.